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프랑스 그르노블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동네의 관광지를 안내하겠습니다. 지금 눈앞으로 달려오는 것은 이 도시의 교통수단 트램입니다. 제가 소개하고 싶은 관광지는 그르노블 성채입니다. 성채는 역사적 관광지면서도 이 거리의 시민들에게는 단골 산책 코스, 하이킹 코스로 사랑받고 있어요. 물론 성체 정상에서 보는 거리 풍경도 멋지거든요. 그럼 저와 제 남편과 함께 성체 정상까지 갑시다. 입구 문으로 더해 하이킹 시작! 시작은 완만한 비달이에요. 그 다음은 계단. 아직 멀쩡해요. 잠시 계단을 올라갔어요.
와.
여기는 10분 정도 올라가는 것인데 꽤 좋은 경치예요.
아, ici c'est joli. 예쁘다. 거의.
근데 요즘 운동 부족 때문인지 벌써 숨이 차요. 성체 정상까지는 앞으로 1km. 오른쪽이 샤르트르즈 알프스, 왼쪽이 베르쿠르 알프스예요.
Ça, c'est peut-être
이 코스는 트레일 러닝 하는 사람도 많아요. 저도 언젠가 도전해보고 싶은데요. 꽤 높은 곳까지 올라왔어요. 아직도 계단길이 이어지는군요. 오늘 온도는 3도. 하이킹하고 있어서 몸은 따뜻해요.
위를 보면 정상으로 올라가는 로프웨이가 보여요. 동그랗고 귀엽죠? 아직 계단이 계속 있지만 하이킹 코스 막바지인 것 같아요. 어? 여기 눈이 남았네요. 거의 도착했어요. 여기까지 천천히 걸어서 50분 정도. 특별한 옷이나 도구 없이도 운동화를 신고 올라갈 수 있어요. 아까부터 올려다보고 있던 로프웨이 승강장이 보이네요. 이 둥근 로프웨이는 1976년에 만들어진 3세대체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1934년에 만들어졌고 모양은 원기둥이었나 봐요. 전망대에 올라가요. 근처의 알프스는 아름다워 보여요. 그리고 눈으로 뒤집어진 알프스가 보이네요. 동네의 경치를 보고 싶지만 안개가 껴서 확실히 보이지 않네요. 너무 아쉬워요. 모처럼 기회이니 가을에 올라왔을 때 본 경치를 보여줄게요. 어때요? 예쁘게 보여요? 매점에 왔어요. 기분 전환으로 뭐 좀 마시려고요. 프랑스 겨울에 즐거움은 바로 이거 핫와인이에요. 향신료 향이 좋고 좀 달달하고요. 몸도 따뜻해지요.
맛있다, 맛있다.
마지막으로 맑은 가을 날씨에 찍은 로프웨이 전망을 보여드리고 제 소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르노블에 오시면 꼭 여기 성체 정상까지 오시고 이 로프웨이도 타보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